싱유님 볼게요. 여기도 버스 시간이야? 끼꾸. 그리고 그 어제 몸매 지린다 할 때 그 몸매질을 한 번도 이긴 적이 없습니다. 후후후 했던, 맞지? 그리고 이 친구도 이제 그건가 보네. 잠깐만. 이런 거 좋지. 똑똑하구만요. 한번 가봅시다요. 얘네는
필승 분명 신유. 제가 망가지는 것에 겁이 없습니다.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이렇게 코구모 성대모사 하는 것까지 전혀 부끄럽지 않고 감사합니다.
와, 마무리까지 생각을 하고 한 거네. 멋있다. 잠깐만. 외할아버지께서 6.25 참전 용사셨고 친오빠가 척추 측만증으로 공익판정 받을 수 있는 특전사로 자원입대해서 근무하셨다고? 엄마 미안한데 오빠 특전사인 거 증거 사진도 좀 있나? 엄마 고마워. 사랑해. 잘자. 참고로 새벽 1시야. 오빠 나 방송에서 군대 컨텐츠 참여하려고 하는데 오빠가 특전사인 걸 알릴 수 있는 사진 같은 거 있을까? 이런 거 얼굴은 지워줘. 오 고마워. 잘 쓸게. 좋은 하루 보내. 오케바리. 따봉 하나. 역시 그 친남매는 더 이상의 대화는 생략한다. 이 정도면 사이 굉장히 좋은 상위 10%라고 생각합니다. 어머니는 하트 안 누르셨네. 솔직히 새벽 1시에 사진 때문에 이러는 거면 좀 빡세긴 해. 아예 적혀있네요. 1953년 6.25 전쟁 참전. 외할아버지께서 이제 외할머니와 함께 산청호 국원에 안장되어 계신다고 합니다. 네.
2시간 뒤.
놀래가지고요. 제가 <laughs> 일단 너무 죄송합니다. 깔끔하게 처리를 했어야 되는데 제가 검토를 2번 했거든요. 근데 진짜 안 보였어요. 어그로 안 끌고 바로 말할게요. 그 싱유라고 면접 되게 잘 본 친구 있어요. 이 친구가 있었는데 그러니까 넣은 걸로 기억을 하는데 안 넣은 거야. 왜 사람들이 싱유를 떨어져? 싱유 왜 슬퍼하고 있지? 어그로인 줄 알았어요. 근데 우는 거야.
저 괜찮아요.
싱유야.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래서 봤는데 없는 거야. 그래서 놀래가지고 봤어. 없는 거야. 방송 켤래? 싱유야? 한번 싱유방 가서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진짜 저 진짜 등에 식은땀이 나가지고 부탁 좀 드립니다. 이런 좀 아쉬운 친구들이 너무 많았어요.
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그래서 너무 진짜.
신유야 한번 된다고 했지.
힘들고 고통스러웠던 시간만큼 이제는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겠죠?
잠시 후.
진짜 이제 더 이상의 알람은 없습니다. 110명으로 가시겠다고 해서 좀 웃음이 터졌습니다. 죄송합니다. 유소나의 실수가 불러온 9명보다 싱유의 기적으로 불러온 9명이 더 부르기 예쁘잖아요.
여기까지입니다.
좋았습니다. 깔끔했습니다.
엄마, 나 군대 가. 잘 갔다 올게.
자, 따라옵니다.
오, 간지난다요.
자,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입소식은 어떻게 할 거냐면 훈련병이 직접 입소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짬타수아 훈련병. 정확히 5분 드리겠습니다. 5분 동안 여러분들 정숙한 자세로 교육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시.
아, 이거 누가 자꾸 이렇게 머리를 움직이지? 이거 뭐 머리 박고 싶어 얘들아?
아닙니다.
어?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 대가리 박고 싶어서 움직이는 거야 너희들?
아닙니다.
그래 얘들아.
길게 늘어뜨리지 않습니다.
조디악 교관님 너무 화내지 마세요.
당신 어디 있습니까? 아, 가습기 교관님 잠시 이쪽으로 대화 좀.
자, 이제 준비하겠습니다. 5분 지났습니다. 준비하겠습니다.
중대장이 입장하십니다. 부대 차렷. 지금부터 마병대 입소 신고가 있겠습니다. 중대장님께 대한 경례.
필승! 필승!
다시 다시 다시. 자, 노래 꺼 다시. 자, 경례 먼저 했어. 또 뒤에. 저기 또 아직도 그냥 경례 안 하고 있어. 다시 뒤쪽에 가운데 한 명 아직도 경례 안 내렸어.
이름이 훈병.
다시.
뭐야!
웅성거리지 않습니다. 웅성거리지 않습니다.
니님이 손 내립니다 바로.
이제 대답도 안 하지 니님이 훈병.
장난합니까? 이제 안 봐줍니다.
시성! 포포포포! 시성! 시성!
웃지 않습니다. 웃지 않! 대놓고 누가 웃었습니까?
중대장님께 대하여 경례! 필승!
자, 웃어서 다시 경례했습니다. 자, 오늘 입소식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소대 선정 시간이 있겠다. 이번에 2소대입니다. 좌측으로 열애!
열애! 열애!
한 줄로 섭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 한 명 떨어뜨리셔야 됩니다. 한 명 떨어뜨려, 한 명 떨어뜨려.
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거는?
일단 저는 낯익은 얼굴이 싫습니다. 류채아, 김옥도 훈병 중에 한 명을 내보내겠습니다. 저는 류채아 훈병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려온다.
너 나가!
멈춰 멈춰.
자, 일단 우리 2소대에 온 것을 환영한다. 자, 여러분들은 이제부터 사회와 단절된 이 마병대에서 일주일 동안 시간을 보내도록 합니다. 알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아! 필승! 경례는 상관만?
우리가 이따가 간단한 제식 교육이 있을 거야. 그래서 그거 좀 알고 있고 마병의 긍지 그것도 좀 외울 거니까 그거 알려주고 있게. 자, 그리고 이게 나도 이렇게 부르기 싫은데 조디악의 조, 마왕루의 루 해가지고 조루소대가 됐어. 어쩔 수 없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에 대해서 너무 안 좋게 생각하지 말고 조루소대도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알겠나?
아니, 조루소대지 말입니다 지금.
계급과 본인의 성명을 대는 것이 관등성명이야. 나는 무조건 관등성명이 제일 중요하다. 알겠나? 나는 다 필요 없다. 난 패기와 목소리만 봐. 자, 류채야.
훈병 류채!
틀렸어. 다시.
훈병 류채!
아니.
설렜습니다.
목추리.
훈병 목추리.
야. 너 뭐야, 싱어야?
너.
너 가오가 왜 이렇게 들어있어? 너 뭐야?
똑바로 하겠습니다. 훈병 목추리.
싱유.
훈병 싱유.
야, 넌 됐어. 잘했다.
네, 감사합니다.
백시호.
훈병 백시호.
넌 앞으로 백시호 이렇게.
네, 알겠습니다.
다시.
훈병 백시호.
그렇지.
감당 가능하십니까 이건데?
아, 상관없어. 자, 댐보이.
댐보이.
목이 찢어져라 해도 이게 모자랄 판에. 댐보이. 이 느낌이 안 되나?
장난쳐! 언제 조종사님이 이렇게 했지 지금? 새끼가.
그럼 이쪽 생활관은 류채 훈병이, 여기는 마늘빵으로 정하겠다. 알겠나?
훈병 마 네. 진심이십니까?
여기는 마늘빵이야. 알겠나?
알겠습니다.
야, 이 땜빵 왜 생긴지 알아?
야, 진정해, 진정해.
야, 들렸어. 쉬어는 대표자 한 명만 하는 거야. 다시 해봐, 마늘빵.
시어 필승.
필승. 야, 손을 먼저 내려!
죄송합니다. 시어.
아이씨.
마늘빵! 죄송합니다. 제일 좀 해. 시어.
쉬야 좀 그만 놔! 마늘빵부터 하나 하면서 고개를 돌리는 거야. 자, 마사가 한번 딱.
자회사 우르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있네, delay 있네.
이게 뭐야? 야, 너가 하나로 가. 야, 자회사 그러면은
하나,
둘, 셋,
야! 야! 여섯, 아, 진짜. 분명 싱유.
하나, 둘, 셋, 야! 똥똥똥똥똥똥똥똥똥똥. 못 참았네.
일단 오늘 잠 잘 자고 근무 인원들 근무 확인하고.
훈병 쿠아랑 같은 전우조입니다.
코아랑 신유 그다음.
야, 역시 2소대. <laughs> 간부가 들어와도 그 누구도 인사를 하지 않는구만. 아, 괜찮아, 괜찮아, 편해지요. 다음부터는 간부를 보면은 경례를 할 수 있도록 하자고. 나 이만 가보겠네. 아이고, 이소대장님, 아우, 가보겠습니다. <laughs>
아니, 쉬어 안 했어? 마늘빵?
죄송합니다. 잠깐 고개 돌리는 타이밍에 웃어가지고 못 봤습니다.
엎드려 뻗쳐.
엎드려 뻗쳐! 엎드려 뻗쳐!
너네 오늘 이러고자.
현병 코아!
아이고, 아이고, 이소대장님, 아이고, 고생 많으십니다.
뭐 하시고 나오셨길래 그 얼굴이 빨개져 계십니까?
오,
뭐 우리 같은 동기인데 왜
아, 동기라니 무슨 소리?
아니 근데 제가
동기죠,
내가 중3한 12년을 했는데 어떻게 동기야? 자네 나이가 몇인가? 아니 야차룰로 나를 이길 수 있겠어 지중사?
야차룰 말씀이십니까? 이게 뭐 무슨 일입니까 지금?
아니 마하사 기다려봐. 아니 그럼
예.
내일 훈련에서 이기는 소대가 위로 갑시다.
자, 내일 합동 훈련이 있을 예정인데 우리는 1소대한테 지는 순간 그냥 다 뒤졌다고 생각해라. 알겠나? 아! 아! 목소리가 작다. 알겠나? 아! 지금 우리 조중사님과 나 마하사가 굉장한 굴욕을 받고 왔다. 그 말은 난 우리 소대원들 믿는다. 아! 믿는다!
아! 믿어주십시오!
사니 어디 있습니까?
대기. 자, 기다리는 동안.
그렇지. 잘한다.
왜 그러는 거야, 얘들아?
여기 원래 누구 앉아 있었어? 빨리 말해.
세 명 다 되면 다음 그 다음 세 명 출발해.
누구 앉아 있었냐고 여기 빨리 빨리 말하라고.
훈병 코아.
아니 여기 누구 앉아 있었냐고 빨리.
어떻게 놓습니까? 안 놔줍니다.
아니 여기 누구 앉아 있었냐고 빨리.
우클릭하면 안 됩니다.
아니 씨발 여기 누구 앉아 있었냐고. 여기 앉아 있었던 훌병.
저입니다 코아.
아니 여기 내 자리에 앉아 있었던 훈병 누구냐고.
야, 다음 세 명 계속 가. 줄줄 이어서.
줄줄 가, 줄줄 가.
아니 여기 싱유 너 앞에 앉아 있었던 훈병 이름 누구야?
훈병 쿠아가 앉아 있었습니다.
아 그래? 원래 자리가 없었어?
네, 없었습니다.
가라고 임마.
감사합니다.
남은 훈병 받았나? 받았습니다.
아, 오늘 첫날인데 너무 고생 많았다. 알겠나?
앞으로도 남은 기간 동안 최선을 다하고 다들 오늘 잘 쉴 수 있도록.
다들 잘 자.
기합 좋아, 기합 좋아.
잘 자. 잘 자. 띠로링.
잘 자라.
뚝배기.